이제 시계를 동력장치를 이용해서 바늘이 갈 수 있도록 만들어 볼게요. 동력장치에 먼저 동력장치랑 cd랑 붙일 수 있도록 양면 테이프를 붙일게요. 폼텍의 강력 양면 테이프를 이용하겠습니다. 접착 면끼리 붙여주도록 하고요. 밑에 면만 붙여도 접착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붙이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가운데 홀과 동력 장치를 붙여줄게요. 그 다음에 볼트에 먼저 고정되도록 볼트를 먼저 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사로 조여줄게요. 꽉 조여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침, 분침, 초침 세 개의 바늘이 있어요. 먼저 시침을 넣고요. 그 다음에 바늘을 보시게 되면 작은 홀과 이제 큰 홀이 있어요. 먼저 큰 바늘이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작은 바늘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 후에 초침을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시계가 벌써 가고 있는 모습이죠?
여기까지만 해도 다 완성이 됐어요. 만약에 집에 걸어 놓으신다고 하실 때 양면 테이프나 여기에 리본을 이용해서 붙이셔서 벽에 부착을 하셔도 되고요. 뒤에 자석을 놓고 부착을 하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오늘은 이렇게 거치대를 이용해서 이제 세워보도록 할게요. 하드보드지를 이용해서 거치대를 만들었어요. 겉에 보이시는 이 종이는 폼텍의 크라프트 용지입니다. 크라프트 용지를 하드보드지로 다 포장을 했고요. 이제 크기도 미리 잘라놨습니다. 접착면끼리 이제 강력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줄게요. 자, 붙였습니다. 벌써 완성이 됐어요. 굉장히 간단하죠? 조금 더 이제 이런 식으로 거치대도 구부려서 원하시는 모양대로 만드시면 되고요. 지금은 제가 이쁜 이미지를 넣지만요. 여기에다가 여러분 이제 가족 사진이신, 가족 사진이나 원하는 사진 넣고 집에다가 이렇게 장식을 하셔도 되고 주위 분들에게 선물을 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굉장히 간단한 cd 시계를 만들어 봤습니다. 또 한 가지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cd 케이스예요. cd 케이스를 이용해서 투명으로 거치대를 만든 모습이에요. 이럴 때는 cd 케이스의 가운데다가 이제 나사를 이용해서 나사와 송곳과 그 다음에 이제 칼이 필요해요. 먼저 구멍을 뚫으셔야 되는데요. 글루건이 있으시면 글루건을 이용해서 글루건을 떨어뜨리시고 그 열을 이용해서 이 플라스틱을 녹이셔도 되고요. 그게 안 된다 하시면 이제 칼이랑 송곳을 이용해서 이렇게 돌리시면서 뚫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제가 먼저 구멍을 이제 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치대를 만들었고요. 이 거치대에 바로 예, 하드보드 부분만 떼신 다음에 바로 이 cd 케이스는 가운데 오시게 하고 씨디를, cd 시계를 위에 올려놓고 무브 장치, 무브먼트를 돌리시면 바로 요런 깔끔한 시계가 완성이 됩니다. 자, 원하시는 거 선택하셔서 만드시면 되고요. 여러분은 어떤 시계를 만드실지 생각해 보셨나요? 이상 폼텍의 cd 시계 만들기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